여러분은 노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홀로 설 줄 아는 노년 그 아름다운 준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녁 노을이 가장 아름다운 이유는 혼자서도 빛날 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년이라는 인생의 황혼역에 홀로 서 있을 때 그 모습이 가장 존엄하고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이는 외로움을 선택하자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으면서 스스로의 빛으로 따뜻한 노년을 만들어가는 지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가장 큰 선물. 첫 번째, 자녀들에게 주는 진정한 자유. 엄마 아빠가 혼자서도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아라. 이보다 더 큰 안도감이 있을까요? 우리가 스스로를 돌볼 수 있을 때 자녀들은 비로소 자신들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들의 어깨에서 걱정의 무게를 덜어주는 것. 그것이야말로 부모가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입니다. 두 번째, 사랑의 새로운 정의. 진정한 사랑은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내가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을 때 가족과의 만남은 의무가 아닌 기쁨이 됩니다. 서로에게 짐이 되지 않는 관계에서 피어나는 사랑은 더욱 순수하고 아름답습니다. 세 번째, 존경받는 어른의 모습. 손자, 손녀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를 바라보며 저렇게 멋지게 나이 들고 싶어라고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울까요? 우리의 독립적인 모습이 후세에게 전하는 삶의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2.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법. 첫 번째, 아침을 여는 자유로운 기분. 아침에 눈을 뜨면서 오늘 하루도 내 마음대로 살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한 하루의 시작입니다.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고 먹고 싶은 것을 먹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자유로움은 노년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두 번째, 마음의 여유가 주는 따뜻함. 혼자서도 괜찮다는 자신감이 생기면 다른 사람들과의 만남이 더욱 소중해집니다. 급하게 매달리지 않아도 되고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여유로운 마음으로 진정한 인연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지 않을 때 비로소 내 마음속 깊은 곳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지나온 삶을 돌아보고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천천히 생각할 수 있는 여유. 그것이 진정한 성숙의 시작입니다. 3. 새로운 관계의 아름다움. 첫 번째, 부담 없는 우정의 향기. 함께 있으면 즐겁지만 헤어져도 아쉽지 않은 그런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서로의 독립성을 존중하는 노년의 우정은 젊은 시절의 격정적인 관계와는 다른 깊이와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두 번째, 선택할 수 있는 만남의 기쁨. 혼자서도 충분하다는 자신감이 있으면 모든 만남이 선택이 됩니다. 정말 만나고 싶은 사람과의 시간은 더욱 특별해지고 부담스러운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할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세 번째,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 독립적인 사람은 어디서든 매력적입니다. 노년기에도 새로운 친구를 만들고 새로운 취미 모임에 참여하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에너지가 넘칩니다. 혼자서도 괜찮다는 자신감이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됩니다. 4. 일상 속 작은 행복들. 첫 번째, 나만의 리듬으로 사는 삶. 아침 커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면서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집안 정리를 하는 시간. 맛있는 음식을 정성껏 만들어 먹는 시간. 이 모든 것들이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나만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소한 성취의 달콤함. 오늘도 내가 해냈네 하고 뿌듯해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요? 집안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화분에 물을 주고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하는 것. 이런 작은 일들이 주는 성취감은 노년의 삶을 빛나게 합니다.
세 번째, 자신만의 취미 세계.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취미가 있다는 것은 노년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책을 읽고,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듣고, 산책을 하고, 요리를 하고, 이런 활동들이 외로움을 달래주는 친구가 되어줍니다. 5. 경제적 독립의 든든함. 첫 번째, 마음의 여유를 주는 안정감. 내가 내 생활비는 스스로 댈 수 있어. 이 한마디가 주는 안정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경제적 독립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정신적 자유와 직결됩니다. 누구에게도 손 벌리지 않고 살 수 있다는 자신감은 노년의 품격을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선택의 자유. 내 돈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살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곳에서 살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 수 있는 자유. 이것이야말로 경제적 독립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세 번째, 베풀 수 있는 여유. 경제적으로 독립적일 때 비로소 진정한 베품이 가능합니다. 손자, 손녀에게 용돈을 주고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좋은 일에 기부할 수 있는 여유. 이런 베품이 노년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6. 끊임없는 성장의 기쁨. 첫 번째, 배움의 즐거움에 나이는 없다. 나이가 들어서 뭘 배워? 하는 생각은 이제 그만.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새로운 지식을 쌓는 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즐거운 일입니다. 배움을 통해 성장하는 기쁨은 노년의 삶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창조하는 즐거움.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연주하고 요리를 하고 화분을 기르는 것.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창조의 기쁨은 나이가 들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경험이 쌓인 노년에 더욱 깊이 있는 창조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지혜의 축적. 살아온 세월만큼 쌓인 경험과 지혜는 노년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이 지혜를 정리하고 기록하고 후세에 전하는 것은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일입니다. 7. 건강한 몸과 마음. 첫 번째, 내 몸을 돌보는 정성. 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도 내 몸을 소중히 돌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하루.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사, 충분한 휴식은 혼자 생활하는 데 필요한 가장 기본적인 자기 관리입니다. 두 번째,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법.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우울한 기분을 떨쳐내는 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혼자서도 마음의 균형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예방의 지혜. 건강할 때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정기 검진을 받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응급 상황에 대비하는 것은 혼자 사는 노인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8. 기술과 친해지는 용기. 첫 번째, 새로운 세상으로의 창. 스마트폰과 인터넷, 각종 앱들은 노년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처음엔 어렵게 느껴지지만 조금씩 배우다 보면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두 번째, 연결의 기쁨. 멀리 사는 가족들과 영상 통화를 하고 오래된 친구들과 메시지를 주고받고 온라인으로 쇼핑을 하고 택시를 부르고 기술을 통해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은 혼자 사는 노인에게 큰 위안이 됩니다. 9. 준비된 마음의 평안. 첫 번째, 죽음도 아름다울 수 있다. 혼자서도 잘 살아온 사람은 죽음도 품격 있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고 모든 것을 정리해 둔 채로 조용히 떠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아름다운 마무리가 아닐까요? 두 번째, 후회 없는 삶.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다고 말할 수 있는 노년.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누구에게도 미안하지 않은 마음으로 삶을 마무리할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성공한 인생입니다. 혼자 잘 지내는 것은 외로움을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이 있는 관계와 더 풍요로운 삶을 위한 준비입니다. 꽃 한 송이가 홀로 피어도 아름다운 것처럼 우리도 홀로 서 있을 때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가는 것이 두렵지 않고 혼자 있는 것이 외롭지 않으며 미래가 불안하지 않은 그런 노년을 준비해 보세요. 그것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자 우리 자신에게 주는 가장 소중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장을 가장 아름답게 쓰는 사람은 바로 홀로 설 줄 아는 사람입니다.